그러니까 나중에 일주일 있다 실밥 뽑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 뽑은 실밥이 사실 남아있는 경우들도. 안녕하세요. 다름성형외과 문유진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, 눈 성형할 때에 대해서 실에 대한 문제들, 뭐 여러 질문들 몇 가지 모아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피부를 꼬매잖아요. 수술을 할 때. 피부를 꼬매는 실도 녹는 실로 꼬매지 않나요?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. 근데 물론 녹는 실로 꼬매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점막의 경우는 그렇게 녹는 실로 많이 해요. 뭐 이게 점막이라는 건 항상 약간 촉촉하잖아. 이런 경우는 녹는 실들이 잘 녹아요. 그래서 그냥 그런 식으로 꼬매기도 하는데요. 보통 우리가 이런 피부 있죠. 얼굴 이런데, 눈 이런데, 이런 피부는 다 안 녹는 실로 꼬맵니다. 녹는 실이 오히려 더 흉터가 남아요. 그런 경우는. 그래서 피부는 안 녹는 실로 꼬매니까 쌍꺼풀 수술하면 그 부분 당연히 안 녹는 실로 겉을 꼬매놓겠죠, 피부를. 그러니까 나중에 일주일 있다 실밥 뽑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 뽑은 실밥이 사실 남아있는 경우들도, 우리가 <laughs> 성형외과에서는 실이 정말 가는 실을 쓰거든요. 얼굴이나 이런 데는 사실 진짜 가는 실을 쓰기 때문에 이걸 이제 뽑는 과정에서 사실 실수가 있거나 해서 조금 남기는 경우도 있고요. 혹은 우리가 피부는 안 녹는 실로 꼬맸어. 그러면 피부 밑에 있는 조직들은 피하 조직들이죠. 피부 밑에 조직들은 그건 또 녹는 실로 꼬매요. 녹는 실이 녹으려면 촉촉한 데서 있어야 되거든요. 조직의 안쪽에 있어야 이 녹는 실이 녹는 거예요. 근데 간혹 어떻게 하다가 이제 꼬맸는데 매듭에 조금이 피부 밖으로 조금 삐져나왔어. 그럼 얘가 밖으로 나온 거잖아요. 그럼 얘가 촉촉한 상황이 아니죠. 안 녹아, 걔가. 그래서 어 이렇게 이렇게 긁다가 보니까 어? 이거 실인가? 약간 이렇게. 근데 이게 보면 대부분 이제 녹는 실. 근데 이게 사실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환자분 입장에서 어머 내 피부 안에서 실이 나왔어 놀라기도 하고, 보통 그런 경우는 그냥 놔둬도 사실 언젠가는 녹- 없어지긴 하거든요. 녹아 없어지긴 하는데 그만큼 오래 걸리고 거슬려요, 사실. 만약에 어, 실이 뭐 나온 것 같다 뭐 이러면 수술하신 병원에 문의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오늘은 눈 성형 후에 이제 생길 수 있는 뭐 실에 대한 얘기 뭐 몇 가지를 얘기를 해봤는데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얇은 실로 정말 꼼꼼하게 꼬매다 보니까 이제 문제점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다는 점. 근데 그게 사실 크게 보면 큰 문제는 아니시기 때문에 물론 걱정을 많이 되시고 그러실 수 있겠지만 수술한 병원과 이제 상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, 또 다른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뭐 올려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실 이 탄? <laughs> 이런 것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